감사합니다. 그 제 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제가 되게 쑥스러워하는 것 같아요. 다른 것을 관련돼 갖고는 열변을 토하는데 그래서 되게 긴장이 되고 그렇더라고요. 굿뉴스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월 이십칠일 날 화요일 날 뭐 한지 아시죠? 사십삼 기 입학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잘 마쳤습니다. 한 이십 명 정도 된 거요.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세모카드에다 적어왔는데요. 그 첫 번째 이제 질문을 한번 드리면 이십일 세기의 최고의 투자가 혹시 무엇인지 아시나요?
책쓰기.
책쓰기?
문화.
아니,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문화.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것은 제가 한 이야기가 아니라 많은 인문학자들이 한 이야기인데 첫 번째는 글쓰기래요.
음.
왜 그러냐면 글쓰기는 나를 정화를 시킨다.
음. 음.
그리고 나를 깨어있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악기를 배우는 거예요. 악기를 배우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세 번째는 혹시 뭔지 아세요?
그래?
그림.
음.
탄미. 탄미라고 하더라고요.
음.
탄미. 꼭 그림만이 아니라 우리 이제 간평국 센터장님처럼 뭐 사진이랄지 아니면 뭐 그런 것도 해당이 되거든요.
사진.
그리고 꼭 그림을 직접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전시회랄지 아니면 뭐 미술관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직접 가고 그 다음에 자연을 즐기는 뭐 이런 것도 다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굿뉴스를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어제 제가 청학동, 요즘 청학동 버섯전골에 오골계를 가끔가다 이렇게 먹는데 우리 미국에서 손님 오셔가지고 이제 거기서 오골계를 먹는데, 어, 제가 이제 사람 몇 명 안 되는데 거기서 또 뭐 했을까요?
음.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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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분이 이제 그 뭐 미국 교수님하고 한국 분인데 여성분인데 미국에 있는 교수님하고 결혼했는데, 어, 부모님 돌아가신 지가 오래됐대요. 한 칠 년 정도 되고 엄마는 칠 년 정도 됐고 아버지는 한 오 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오셨는데 이제 조금 뭔가 이렇게 부모님 생각나는 그런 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향수를 불러일으키고 이런 측면에서 제가 엄마의 노래를 불러드렸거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노래 잘한다고 이렇게 칭찬을 받았는데, 어, 제가 이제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제가 최근에 이제 좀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노래에 흠뻑 빠져 있잖아요.
음.
노래를 엄청 좋아하고 그런 노래를 통해서 제가 새로 깨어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노래를 들을 때도 너무 좋, 너무 좋고, 그 다음에 경연대회 같은 데 있잖아요.
아.
케이팝이랄지 아니면 지금 미스트롯 이런 거 할 때는 그 자리 앞에 있어야 됩니다. 막 설레이고 흥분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너무 좋, 좋은데 그것은 노래를 그냥 제가 엄청 듣기도 많이 하고 많이 부르기도 하고 따라 부르기도 하는데, 그러면 그냥 다른 가수들, 다른 사람들이 한 것만 따라 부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어? 그것만 할 거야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 몰입했으니까 이제는 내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볼까 지금 해서 누군가가 이제 좀 도와줘가지고 지금 작사 작곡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그걸 잠깐 이렇게 선을 보였는데 그분이 눈물을, 엄마에 관련된 거예요. 엄마에 관련된 거예요.
음.
그리고 어저께 성학동 이제 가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마지막에 나오는 게 누룽지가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엄마 하면 저는 누룽지가 생각이 나거든요. 그래서 누룽지를 소재로 해서 엄마 노래를 일, 이 절 지금, 지금 만들고 있는데 아마 이제 그게 만들어지면 나중에 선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와.
근데 어떻게 보면 선택인 거잖아요. 내가 노래를 그냥 다른 사람 노래만 부를 거냐, 아니면 내 노래를 만들어 가지고 직접 내가 작사 작곡해서 부를 거냐.
음.
책 쓰는 것하고도 직결되는데요. 나는 책을 다른 사람 책을 읽을 거냐 그냥, 아니면 내 책을 쓸 거냐, 이런 것하고도 관련되는 거고요.
음.
그리고 아까 이제 이렇게 우리 진행자님께서 너무 좋은 그런, 어, 질문지를 만들어 주셨는데, 거기 이제 저도 대답을 한번 해봤어요. 어떤 대답을 했냐면, 가장 힘들 때 위로가 되어도, 되어줬던 책, 그리고 가장 많이 읽은 책, 두 가지 공통점이 다 저는 어떤 책일 것 같아요?
카네기 이런 거.
이거, 이거더라고요. 제가 힘들 때, 가장 힘들 때 우리 탁월한 은행에서 제일 똑똑한, 사회에서 똑똑하신 <laughs> 우리 윤미한 지점장님 후배 있지만 은행에서 일을 하다 보면 힘들 때 있잖아요.
음.
근데 제일 힘들 때 그때 한 그만두려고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컨셉 가갖고 만났던 책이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 한 권이 저를 좀 터닝 포인트를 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 한 권 책이 카네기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독서 모임도 만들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지금 이막을 카네기를 하게 되고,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가슴 뛰게 하는 키워드는 뭐냐? 제가 이제 어쨌든 간에 계속 뭔가를 이렇게 하나를 찾다 보니까 경영학 쪽에 관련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박사과정을 하는데 시너지라는 단어가 탁 눈에 튀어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시너지, 시너지, 시너지 효과 뭐 이런 이제 뭐 경제신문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어 그래?
음.
그럼 시너지를 한번 연구 한번 해볼까? 그래서 계속 이제 질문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시너지 막 이렇게 질문도 한번 해보고 그랬거든요. 시를 이제 분해를 해보고 시하고 너하고 지를, 어 이게 시너지가 원래는 영어인데 시하고 너하고 지의 합성어네. 시는 감성이잖아요. 너는 사람이니까 품성, 지는 지성. 아, 시너지를 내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제 그런 관점에서 제가 막 한 이 년 동안 연구하고 썼던 책이 시너지라는 책이었던 것 같고요.
시너지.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씨이오의 책 쓰기를 쓴 이유는 뭐냐면 실은 동기부여였던 것 같아요.
음.
이 책을 읽고 누군가가 책을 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것. 혹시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들었다 한다면 제가 잘 쓴 거고요. 이걸 읽었는데 전혀 이런 마음이 <laughs> 전혀 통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이 책은 실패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전환을 많이 해요.
어때요?
이 책을 그리고 이제 굿뉴스이기도 하지만 이 출판 기념회 끝나고 난 다음에 꼬맹이가 와가지고 책을 쓰겠다고 하는 친구가 찾아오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오.
어떻게 하면 그런 측면에서 제가 조금은 기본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그 책을 지금 썼잖아요. 근데 글을 잘 쓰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책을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책을 딱 읽은 책이 하나도 없어요. 만약에 이 책에 나와 있는가는 모르겠지만 하나 딱 삼국수 하나 책 읽었거든요.
음.
근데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은행에 근무할 때 제일 사람들이 부러운 게 뭐냐면 책을 읽은 사람들이 부러워요. 그래서 제가 만든 독서 모임이 리더스 클럽이었고, 그 모임을 하면서 한 십팔 년 정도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회장을 했는데, 사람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했던 게 뭐냐면, 질문이 아니라 질문이요.
음.
질문했던 게 뭐냐면, 아니 책을 읽으면 밥이 나오냐 빵이 나오냐.
음.
그 질문을 가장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책을, 책을 읽으면 밥도 나오고 빵도 나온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이제 리더 입장에서. 그래서 제가 책을 쓰게 된 거고, 그래서 이제 몇 권 이제 책을 쓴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책을 써야 되는 이제 질문지 이유 아니면 책을 쓰면 좋은 점하고 관련되는 건데, 처음 썼던 책이 책향기 사랑인데요. 근데 그 책을 칠 년 동안 썼거든요. 쓸지도 모르고, 어떻게 쓸지도 모르고, 쓸 방법도 모르고, 그 다음에 쓰는 기술도 없고, 근데 그래서 칠 년 동안 썼는데, 쓰고 났는데 되게 제가 기분이 좋았어요. 가슴 뿌듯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칭찬도 엄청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획기적이었던 건 뭐냐면, 그 책을 썼는데 대형 출판사 회장님께서 극찬을 했어요. 이건 제 자랑인데 어쨌든 간에 그랬다는 거고, 그 다음에 책 쓰는 사장이나 된다 된다 책 쓰기 된다 씨이오 책 쓰기 이제 이런 책 쓰기를 쓰고 나니까 어, 브랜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책 쓰기 코칭에 제가 뭐 잘, 뭐 잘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근데 어, 책 쓰기 코칭, 코치, 어, 이 전라북도 아니면 뭐 저쪽에 뭐 대전 아니면 이쪽에 광주 이런 쪽에 해가지고 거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브랜드가 생기긴 한 것 같아요. 제 브랜드. 이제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그런 분도 있는 것 같아요. 한 분이 이제 그 코칭해 주신 분 중에 전주대 삼십오 년 정도 근무했는데 어, 퇴직을 했거든요. 근데 그분한테는 이 책을 쓴 게 하나의 뭐가 됐을까요?
네? 명함이 된 거예요. 명함. 그러니까 기존에 어떤 그러니까 퇴직하면 명함이 사라지잖아요. 근데 책을 쓴 걸로 인해 가지고 명함이 생긴 거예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퇴직한 어떤 퇴직자공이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익산에 이제 우리 김순희 어, 대표님이 소개해줘가지고 익산에 이제 사업을 크게 석재하신 분이 있는데 강현자 회장님이라고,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책을 쓰시고 난 다음에 그냥 선물을 하시더라고요. 명절 때 선물로 그냥 책을 선물해요. 다른 거 안 하시고.
음.
그래서 되게 성과가 엄청 막 몇천만 원짜리 계약도 이루어지고 이런 경우를 저는 그분한테 몇 번 들었거든요.
음. 와. 어.
하고 저한테도 고맙게 생각을 하고 이제 김승희 대표님한테도 엄청 고맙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출판기념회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에 이제 몇 분이 찾아왔는데 그 중에 이제 고등학생이 찾아와가지고 책을 쓰고 싶다는 거예요.
음. 와.
그래서 제가 한 두세 시간 동안 막 열변을 토하긴 했는데 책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은 대학교를 가야 되니까 <laughs> 공부에 몰입해야 된다 보니까 조금 서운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어쨌든가 그런 사례도 있고, 그 다음에 시너지 약간 책을 쓰고 나서는 되게 강의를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그리고 제가 이제 은행에 근무를 했기 때문에 막 부산 아니면 다른 데서 옛날에 처음에 책을 내고 나서는 엄청 강의 제한이 많이 왔는데 은행에 근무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못 갔어요. 거의 안 갔어요. 거절했어요. 거의 대부분 거절했는데 어, 이 년으로 해가지고 상해에는 가서 세 번 정도 특강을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떻게 보면 책을 쓰는 것이 불특정 다수 아니면 내가 지금 관련되어 있는 사람들 외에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는 책을 쓰면 되게 그건 좋은 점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면, 그럼 나는 책을 읽는 사람이 읽는 걸로 끝날 거냐, 아니면 나는 책을 읽는 데서 끝나지 않고 다른 책들도 보면서 내가 직접 내가 주인공이 될 거냐, 이건 이제 선택의 문제인 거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내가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그냥 부르기만 할 거냐, 아니면 내가 직접 힘들긴 하겠지만 작사 작곡을 해서 내 노래를 할 거냐, 이건 어떻게 보면 선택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책을 쓰는 것은 숨어있는 내 안에 보석을 캐내는 작업이다.
보석을
마치겠습니다.
음.